옛날에 그 제가 그 이천사 년도에 학교에 들어가서 이천십사 년에 나왔거든요. 대학교를 십 년 다녔어요, 제가. 예. 대학교를 거의 유흥거리로 다녔습니다. 그래서 유희? 뭐 이런 느낌? 출석을 거의 안 했어요. 어, 선생님 어떡해요? 잘해주면 돼. 교수님이 어, 왜 이렇게 안 나오나 이래. 왜냐면 서울대 교수들은 어지간하면 모든 걸 이룬 사람들 아니냐. 끝까지 다 이뤘으니까 어때? 약간 마음이 푸근해. 그래서 학점도 존나 잘 줘. 그러니까 일단 물어봐. 자네는 왜 이렇게 안 나오나? 그래서 아, 그래, 그럼 대부분 이거 아, 제가 허리가 좀 아파서요. 어떻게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. 이러면 허, 그 교수가 공감하는 거죠. 왜? 어, 자기도 나이가 드니까 당연히 허리가 아프지. 그러니까 이거 아, 나도 그렇다네. 그러면 어, 좀 결석해도 이해를 해주더라고. 그래서 제가 그때 기말고사가 뭐였냐면 도가 철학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이거였어. 존나 문과는 시험 문제도 서울대 교수는 존나 단순해. 여러 가지로 안 내. 그냥 도가 철학이 그 학교 수업이었어. 그러면 마지막 기말고사는 도가 철학에 대해 서술하라. 끝. 이러고 나와. 문제를 안 만들었던 거야, 교수가. 기말고사 문제를 안 만드는 거야. 니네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여태까지 배운 내용을 서술하시오 이래봐. 바로 잘리죠. 근데 서울대 교수는 그럴 리가 없거든. 왜? 내가 최고니까. 그냥 깔고 가는 거야. 그러면 난 A 플러스 받았어. 어떻게 할 수 있었냐? 자, 미리 분석을 해. 이 교수와 경쟁 상대를 분석하는 거야. 이 교수를 분석하면 너무 빨아주는 거고, 이 교수와 반대되는 사람, 이 교수랑 맨날, 맨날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. 맨날 논문 갖고 왔다 갔다 싸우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정보를 얻어내. 그 사람 학설을 먼저 제기를 해. 얘기를 해. 그리고 다 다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그리고 이런 주장을 하는 쓰레기다. 그래서 교수님이 맞다. 이런 식으로. 교수님이 맞다고 바로 얘기하지 않지. 그래서 이 학설이 맞다. 이런 건 다 쓰레기다. 그러면 교수가 너무 만족해.
아주 좋소.
이거야! 하면서. 그래서 그 교수가 내가 쓴 걸로 논문을 다시 냈어. 이런, 이런 적도 있어요. 그래서 학점을 잘 얻는 법까지 설명했어요.